이달의 소녀가 이천이십 summer 패키지 LOONA Island 소녀들이 만난 여름 컨셉존을 오픈했습니다. 행사 일자는 팔월 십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였고 저는 첫날인 십사일에 방문했습니다. 행사는 당연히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및 방역이 있었는데요. 첫째, 마스크 착용. 둘째, 체온 확인 후 삼십칠 점 오 도 미만 시 입장. 셋째, 손세정제 사용. 넷째, 이십 분당 열 명만 입장. 다섯째, 입구에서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지 않게 하는 웨이팅 서비스. 카톡으로 대기 인원이 확인이 되고 저는 이날 한 시 N분에 도착해서 다섯 시 N분에 입장 가능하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. 빠라바라밤, 빠라바라밤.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 올해 제주도에서 촬영했던 이달의 소녀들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많은 엠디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달의 소녀는 예쁩니다. 저는 예쁜 사람 좋아해요. 몇 개만 살펴볼게요. 키링은 멤버 전신 사진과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이름에 들어간 알파벳 색이 다 달라서 두 개, 세 개 구매해도 안 똑같더라고요. 이쁜 색으로 골라서 샀습니다. 폴라로이드를 비롯해서 이번 엠디는 전체적으로 빨간 베레모샷과 자연을 담은 샷으로 나누어지는데 개인적으로는 베레모 사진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미공개 사진을 인쇄하는 기계도 있어서 인쇄도 해봤습니다. 두 장에 삼천 원. 폴라로이드 형식으로 뽑아지는데 배경도 바꿀 수 있고 이미지 크롭도 가능해서 내 취향에 맞는 하나밖에 없는 사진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여름이라 기본적으로 부채를 팔고 있는데요. 하트 모양입니다. 그립톡도 하트 모양이에요. 제 마음도 그렇습니다. 이 기세에 덕심을 담아 이달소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. 짱달소는 열두 명의 멤버이며 각자 솔로곡을 가지고 있고 세 개의 유닛으로도 활동을 했습니다. 세계관도 있는데 상징 동물, 상징색, 상징 과일 등이 있어서 재미있어요. 다 이해 안 해도 막 간단하게 얼 하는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멤버 이브의 상징 과일은 사과입니다. 성경에서 보면 아담과 이브에서 선악과가 사과라고 하잖아요. 이브의 사과, 애플. 그리고 다다음 멤버인 고원이의 상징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. 그래서 처음 고원이 소개될 때의 멘트가 왜 내 사과는 뾰족뾰족하지? 였어요. 이렇게 차례대로 공개됐지만 멤버들끼리의 연관성도 있고 제가 제일 와우 한 건 열두 번째 멤버인 올리비아 해의 솔로곡 뮤직비디오 마지막에 첫 번째 멤버인 희진이가 등장해서 서로를 마주본 장면입니다. 약 일 년 십 개월에 걸친 첫째 멤버와 열두 번째 멤버들의 만남. 약간 제가 세계관 덕후라서 취향을 저격받았죠.
아무튼 첫날 방문했고 네 시간 기다려서 만 원 쓰고 나올 순 없잖아요. 저는 대충 친구랑 합하여 십이만 원 이상을 쓰고 나왔습니다. 물품을 보여드리긴 좀 그래요. 왜냐하면 멤버 다 좋아하지만 어쨌든 최애 멤버 위주로 샀는데 저는 최애 멤버를 알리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서 물품 대신 인증은 짜잔! 이 홀로그램 카드인데요. 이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 시 삼만 원 단위로 한 장씩 주는 홀로그램 카드입니다. 사진이나 멤버를 선택하지 못하고 팝업 스토어 담당자분들이 카드 뒷면으로 다 돌린 상태에서 안 보고 주세요. 그래서 주시는 대로 받아야 합니다. 또 팬클럽에 든 사람에게는 이런 포토 스탠드 특전도 주었는데요. 냉큼 받았습니다. 저는 오비씨니까요. 뭐 암튼 오랜만에 오프 아닌 오프를 갔습니다. 케이팝 살려. 아무튼 짱달소는 공식은 아니지만 구월 말쯤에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끝!